엄마 미정 씨의 취미 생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이쁘게 해야지.
슝. 우와, 그냥 바로 시작하네. <laughs> 와, 잘 춘다. <laughs> 우!
아주 잘해요. 이거는 왁스가 되겠습니다. 이것도 같이 따라다녀야 그런 거야, 그거는.
아, 그렇습니까?
따라다니는 거야. 그건 움직이는 거야.
야. 야. 뭐지? <laughs> 이게 룸바입니까? 선생님 실력이 뛰어나시네. 우리 엄마를 이렇게나. 이건 뭐지? 이건 뭐예요? <laughs> 자이브. 신바람이 나셨습니다. 아우, 잘 추네요. 매일매일 이 학원으로 출근을 하더니 잘하네요. 탱고인가 보다. 거의 선생님이 다 하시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
엄마 고생했어.
야, 야, 엄마 많이 배웠다.
엄마 겨울에 열심히 한 보람 있다?
표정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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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 이제.
네. 이제 그만 찍으면 안 될까요?
근데 나를 찍어야 돼.
<laughs> 그래?
엄마 얼굴밖에 안 나올 것 같아서. 저희 엄마는 막걸리를 하신다 하십니다.
우선 딴 다음에
방법이 있어?
다시 뚜껑을 닫은 다음에 뒤집어. 그래서 또 흔들어. 몰라, 이게 잘못될 수도 있으나 좌우로 흔들겠습니다. 흔들어. 아, 건배.
아이,
Omito for the beat.
후라이드야, 간장이야?
후라이드에다 이렇게 찍어 먹으면 간장.
아, 잘 먹겠습니다. 질주.
오, 새로운 방법이네.
보여주는 거를 이제 이렇게.
감사합니다.